달이 차오른다 가자. 달이 차오른다.
빈둥빈둥 진짜 뭐 하는 거야? 좀 나가서 운동 좀 해.
아, 진짜.
달이 차오른다.
지겨워 죽겠어.
아, 고마워.
달이 맨 처음 뜨기 시작할
아, 아, 아,
왜? 왜? 어디 아파?
어, 왜 그래? 운동하잖아. K쇼핑에서 슬림데보테 샀거든. 보여줄까? 이거 근데 지금 봐봐. 배가 막 꿀렁꿀렁 꿀렁꿀렁한 거 보이지? 이게 근육을 수축시켰다 이완시켰다 한 거거든. 진짜 내가 운동한 거랑 똑같아. 봐봐. 짠! 이거 봐. 내가 20분만 이거 차고 있으면 이렇게 운동이 되는데 복근이 막 빡빡빡 생기잖아. 뭐하러 내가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해. 진짜 K쇼핑 슬림데보테 최고야!